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께 소개할 차량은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백삼십 이천십일 년 칠월 등록에 이천십이 년 형식으로 나온 팔 단 미션의 후기형 제네시스를 가지고 왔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또 성능 또한 올양호 받았고요. 주행거리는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럭셔리인데요. 여기에 추가 옵션, 그때 당시에 오백삼십만 원짜리 디아이에스가 들어가 있는 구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어, 디아이에스가 또 뭐냐? 어, 전방 사각지대 카메라, 요거죠. 전방 카메라 이따 한번 시연해 볼 거고요. 그리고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요. 육 인치가 들어가면 단축키가 옆에 있어가지고 인치수를 넓힐 수가 없는데 요 친구 같은 경우 디아이에스가 있어가지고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렉스콘, 어, 스피커가 열일곱 개가 내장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막 추가 옵션으로 이게 디아이에스 구성품이 또 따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일일이 제가 설명드리는 건 좀 그러니까 아, 이런 옵션이 있구나, 꽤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좌측 헤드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깨짐 스크래치 같은 거 없고요. 하단 부분에 안개등 깨끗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전방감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에 크롬에 물때 껴 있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엠블럼, 요 엠블럼 여기 좀 햇빛 바라면 요게 좀 많이 가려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장이 있어서 그런지 엠블럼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방 카메라, 제가 알기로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전방 카메라가 나왔다가 삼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면은 화면이 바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단 부분에 에어덕트 역시 짱짱하고요. 그리고 우측에 헤드램프 깨끗하고요. 깨짐 스크래치 없고요. 백태도 없습니다. 안개등 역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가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은 여기서 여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약간 스크래치는 좀 있네요. 경계선이 약간 갈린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시그널이 아, 깨지면 골치 아픈데 시그널 깨진 거 없고요. one take로 한번 볼게요. 크게 문제될 부분 없고요. 문짝 주짝 크게 없고 문콕이나 붓터치 같은 것도 없습니다. 참고로 이 친구는 아, 청담동에서 온 친구예요. 여러분들 진하게 들어가 있어 썬팅 따로 안 해도 되고요. 예, 요거 에스케이씨 열차단 시트가 썬팅이 되어 있네요. 자, 안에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메모리 시트. 술 좋아하시는 분들 대리기사님이랑 요거 때문에 많이 뭐 하시던데요. 그러시고요. 내장대 깨끗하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요 부분에 꽉 차 있는 거 오랜만에 보죠, 여러분들. 에코모드, 브이디씨, 그리고 요거 전방 사각지대 카메라 요거가 있으냐 없냐, 그리고 전동 핸들 열선까지 충실히 다 들어가 있다. 옵션이 많아. 썬루프 빠지는 거 풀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썬팅 찢어진 거나 그런 거 없고요. 매트가 코일 매트 이십 밀리미터짜리 코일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시트 해지거나 찢김 그런 거 없고요. 렉시콘 열두 개짜리 앰프 포함해서 열두 개짜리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리고 쪽 주유구 쪽 휀다도 깨끗하고요. 뒷바퀴 트레드 마찬가지로 칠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전체적으로 휠 컨디션 약간 약간 약간의 스크래치는 좀 있네요. 경계석에 약간 부딪힌 것 같아요. 타이어와 휠과 똑같은 경계 위치가 있어가지고 좀 그런 경우가 좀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 부분에도 약간 붓터치는 들어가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뒤쪽에 테일 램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지거나 그러면은 미세 금감거나면 여기서 습기가 차면서 물이 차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제네시스 하나 둘 셋 넷 사구의 후방 감 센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외형적으로 전기형과 후기형의 미션도 분명 차이가 나요. 육 단 미션에서 팔 단 미션으로 바뀌지만은 외형적으로 가장 많이 차이 나는 게 이 머플러가 범퍼에 매립이 되느냐 안 되느냐. 전기형 같은 경우 동그란 머플러가 여기 뚝 범퍼가 떨어, 떨어져서 여기가 딱 나와 있잖아요. 동그랗게. 그게 아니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매립이 되어 있어요. 범퍼에. 그거가 차서 아, 전기형인지 후기형인지 미션이 팔 단인지 육 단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트렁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스턴백 놔두고 골백 네 개까지 충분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배터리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배터리 초록불빛 도니까 배터리 로켓 배터리 들어가 있고 용량 제일 큰 지비 사백짜리 들어가 있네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날 그때 갈았네요. 타이어 들어가 있고 삼각대, 공구, 견인고리, 잡기 다 제 위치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트렁크에 뭐 오염이나 액체 흐르는 흔적 같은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테일 램프 역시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테일 램프에 깨짐이나 스크래치 같은 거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칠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자, one take로 볼게요. 충분히 뭐 따로 문제 삼을 것도 없고요. 자, 문콕이라고 할 것도 없는데요. 요 부분에 살짝 요거예요. 제 손톱이랑 비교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요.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진 것 없고요. 정말 잘 나왔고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습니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남아있네요. 앞바퀴는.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고요. 참고는 요 정도에 제 키가 백칠십삼인데 직각으로 섰을 때 요 정도 스페이스가 남아요. 키가 백팔십이 넘는 분도 직각으로, 근데 운전할, 차, 차 타고 가면 직각으로 가시는 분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누이시면은 키가 백구십이 되는 분들도 편하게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차 대형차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투 채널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보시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뒷좌석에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삼 단에 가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파워 켜서 여기서 채널 변경이나 볼륨 조절 여기서도 가능합니다. 뒷좌석에도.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시거잭이 있어서 어, 충전, 핸드폰 충전이나 하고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뭐 비상금이나 이렇게 숨겨놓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armrest를 올리시면은 오 인승으로 충분히 이렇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타시는 분 조금 불편하겠네요. 턱이 져가지고 그것도 감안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골프 치러 갈 때 사 인승으로 타시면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트도 해지거나 그런 부분이 없으니까 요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앞좌석에 왔고요. 자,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정품 내비게이션 맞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나오죠? 아, 팔 인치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엔터키를 누르시면 되고요. 우적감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이 있는 이씨엠 룸미러가 있고요. 썬팅 진하게 들어가 있고요. 썬팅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 여러분들. 요 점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여섯 개의 씨디가 들어가 있는 삽입형이 있고요. 디아이에스의 그 추가 옵션이더라고요. 어, 디아이에스 옵션은 따로 제가 <laughs> 설명드릴게요. 요거 그때 당시에는 오백삼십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단에 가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디엠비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들. 운전 중에, 운전 중에는 보지 시청 금지고요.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알피엠이 약간 천 정도에 걸쳐 있으니까 알피엠 좀 내려갈 때까지는 미션 체크 한번 해볼게요. D 해놨고요. R 해놨습니다. 후방 어시스트 라인 바로바로 작동되죠. P 해놨고요. 미션 쿵쿵 치거나 그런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 자, D 해놨을 때 여러분 전방 카메라 지금 작동 중이거든요. 저 전방 카메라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요렇게 한 삼십 킬로미터 주행 때까지는 요 상태로 주의하다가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너, 화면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D 해놨을 때는 어시스트 라인 바로바로 작동되고요. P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피엠 천 미터 떨어지니까 알피엠 삼천까지만 잠깐 올려볼게요. 올라갈 때 이음이나 잡음이 있는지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부러 마이크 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올라갈 때 이음, 잡음 아무것도 없어요. 다시 한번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볼게요. 뭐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떨어지기도 있죠. 그리고 에어백이 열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안전장치도 여러분은 충분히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게 가장 좋고요. 렉스콘 칠 채널 어디 숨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열일곱 개 저기 스피커가 숨어 있다네요. 자, 음악을 한번.
현 대법원장의.
음질은 되게 좋을 거라 생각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다 되어 있고요. 아, 엔진 룸을 열었고요. 엔진음이 일단 어떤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내 스튜디오 아니란 걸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로 조용하고요. 후드를 내렸을 때는 예, 이 정도로 아주 정숙합니다. 브레이크 오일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브레이크 오일 깨끗합니다. 여러분들 탁하지 않고요. 이렇게 max까지 차 있습니다. 여러분들 냉각수는 좀 모자르네요. 어, 로우 쪽에 있어요. 여기 쪽에 있거든요. 조금 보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전에 파워오일도 약간 모자른 것 같아요. 여기가 max, 여기가 미니인데 미니 쪽에 있죠. 여러분들 미니 쪽에 있으니까 요것도 출고 전에 저희들이 각종 오일류, 냉각수, 워셔액 이런 거 다 보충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엔진 오일은 되게 깨끗해요. 여러분들 내가 점검해봤거든요. 양도 충분히 하고 여기 로우, 여기가 풀인데 풀까지 다 들어와 있고요. 엔진 오일도 깨끗해서 삼천에서 사천 킬로미터 정도 타셔도 무방하다 생각될 정도로 깨끗하니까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카바를 띄었을 때는 이런 정도 상태인데요. 광택집에서 여기까지는 왁스 칠을 해주는데 여기 먼지 같은 것들은 청소를 안 해줘요. 근데 요것들은 생활 타르, 오일 같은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여기가 좀 잠바가 또 여기가 육기통이다. 여기서 새면은 여기서 새거든요. 저는 새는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혹시 모를 액체이기 때문에 엔진 오일이 바닥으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거 혹시 있는지 모르니까 리프트 띄워서 하부 점검 같이 해보고. 자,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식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모델의 후기형이죠. 팔 단 미션. 자, 가장 먼저 특징인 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머플러가 범퍼에 매립되는 게 가장 특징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머플러 말통이라고 하죠. 말통 깨끗하고요. 네, 여기 다이아몬드 쭉 보시겠어요? 깨끗하죠. 부식 같은 빨갛게 올라오는데 전혀 그런 게 없고요. 코일 스프링 깨끗합니다. 이것들은 다 타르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바깥쪽 등속 조인트죠. 등속 조인트 부트 여기 안에 구리스가 많이 들어있는데 터진 거 없습니다. 안쪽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되어 있는 거 없고요. 예, 구리스가 아니고 타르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어시스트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리스가 쪽쪽이 들어가 있죠. 반대편 바깥쪽 등속 조인트 마찬가지로 새는 거 없고요. 다 타르입니다. 그리고 안쪽 등속 조인트 여기 연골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링크에 볼에 충실히 들어가 있습니다. 중통 깨끗하고 기아현대 정품 맞고요. 소통도 깨끗하고요. 양옆으로는 커버가 쳐져 있네요. 그리고 방열판 잘 되어 있고요. 쭉 들어와서 타이어 트레드 앞서 말씀드렸던 트레드 깨끗하고 좋아요. 편만 먹은 거 없고요. 여기서 보시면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제네시스 같은 경우 lower arm이 알루미늄이에요. 부식 같은 게 일어날 일이 없으니까 삐걱삐걱거리는 소리 같은 게 안 날 거예요. 이 부분에 구리스가 들어가 있거든요. 구리스 터지면 있으면 구리스가 사방팔방 튈 텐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쇼바에, 쇼바액이 흐르면은 액체가 흐르기 때문에 흘러내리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여기 묻어있는 게 다 타르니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부에서 내려오는 오일류가 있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네, 그런 거 없지요. 자, 반대편 마찬가지로 lower arm 볼에 구리스 촉촉이 들어가 있고요. 쇼바에 쇼바에 흐르는 거 흔적 없습니다. 여기 한번 다 액체가 아니고 다 타르입니다. 여러분들 구리스가 아니라고 다시 한번 볼 수 있겠고요. 여기서 내려오는 오일류 같은 거는 없다. 그러니까 리프트 띄워가지고 이렇게 다 보실 수 있고 시운전도 해볼 수 있으니까 이 차 궁금하시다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 가지고 도로주행하고 스튜디오에서 다시 엔딩하고 오늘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도로주행을 한번 해볼게요. 미션이 전기형 같은 경우 육 단 미션인데요. 어, 이천십일 년 때부터 후기형으로 바뀌면서 외관도 좀 바뀌고 미션이 육 단에서 팔 단으로 바뀌어져요. 그래서 연비도 잘 나오니까 보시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옛날 단축키들이 있어가지고 육 인치로 나왔던 차를 디아이에스가 들어가면서 전혀 다, 다 써가지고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간다는 특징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름이 거의 풀이에요. 구독자님들한테 드린 혜택이니까 이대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지금 한 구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정도 남아있을 것 같아요. 삐걱삐걱 거리는 소리 같은 거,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가 안 나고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자, 대형차답게 쫙 깔려서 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 한번 지금 오십 킬로미터고요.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칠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악셀 발로만 대고만 있는 거거든요. 지금 풍절음 같은 게 전혀 안 들어오죠. 바깥에서 지금 들어오는 소리가 제 목소리만 들어오는 거니까. 그리고 엔진음도 되게 조용하고 쫙 깔려서 가고, 그리고 alignment도 잘 맞아요. 휠 밸런스도 잘 맞고요. 내비게이션도 업데이트 돼 있어요. 지금 오십 킬로미터 도로라고 해가지고 지금 속도를 내칠게요. 혹시 모를 하체 쪽에서 찌걱거리는 소리가 있을지 모르니까 저속 주행 때 거기에 다이를 일부러 뒤틀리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잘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첫 번째 코너에서 요철이 아주 심해요. 잘 들어보세요. 예, 심하게 다이가 뒤틀렸는데 하체 쪽에 올라온 소리가 없었죠. 과속 방지턱에서 대각으로 지나가 볼게요. 바퀴 한 짝씩 물고, 그래야 다이가 완전히 뒤틀릴 거니까 바퀴 한 짝씩 물고 대각으로 한 짝씩 바퀴 하나씩 물고 나오고 천천히. 예, 아무 소리도 안 들렸죠. 그리고 lower arm 자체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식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lower arm 볼에서나 아니면은 구리스 배어나오지 않는 이상은 찌걱거리는 소리가 안 날 거예요. 핸들에 유격이 있을 수가 있어요. 링크 유격이 있으면 꺼떡꺼떡 소리가 나거든요. 체크해 볼게요. 유격 꺼떡꺼떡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 열 번 하면 한 번 할까 말까인데 그런 차들이 있어요, 왕왕. 그래서 이거 실험을 꼭 해보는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바퀴 한 짝만 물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오른쪽 바퀴만 물고. 여러분 아무 소리도 안 들렸죠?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은 저희 채널이 상위에 랭크가 된다고 하니까 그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욱더 노력할 거고요. 고요 열심히 한다고 구독자님들에게 후원, 성원도 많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와 같이 이천십이 년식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디아이에스 오백삼십만 원짜리 디아이에스가 들어가 있는 옵션 모델을 다 봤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 하부도 같이 보셨지만은 내외관 그리고 도로주행까지 다 맞춰봤지만은 제가 볼 때는 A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A 플러스까지는 모르겠고 A급 정도는 될 것 같고요. 새는 거 없고 누유 같은 거 없고 하체 쪽에 찌걱거리는 소리 없으니까 관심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응대할 거고요. 오늘 판매 예정가 지금 가, 나가고 있겠지만은 오늘 판매 예정가 칠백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여러분들 디아이에스가 오백삼십만 원짜리 들어가고 감안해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어, 더욱더 노력하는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될 것을 약속드리겠고요. 이 차에 관심 있다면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